당신은 돈이 들어왔다가 사라지는 사이클에 갇혀 있다고 느껴본 적이 있나요? 매달 고지서는 판결문 같고 모르는 번호로 오는 전화는 공포로 다가오는 그런 경험 말이에요. 그런데 수천 년 전에 기록된 하나의 열쇠가 이 모든 것을 단 3일 만에 끊어낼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이건 미신도 마법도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읽지만 거의 아무도 실행하지 않는 성경의 한 구절 안에 숨겨진 강력한 영적 원칙입니다. 오늘 나는 단 한 장의 종이를 당신의 재정 인생을 바꾸는 전환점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하면 이 행위가 어떻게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지 오늘부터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도 이미 느끼고 있을지 모릅니다. 빚이라는 건 단순히 엑셀 시트에 적힌 숫자나 고지서에 적힌 금액이 아니라는 걸요. 그건 보이지 않는 무게를 지니고 있습니다. 아무도 보진 못하지만 당신은 매일 느끼고 있어요. 은행 앱을 여는 게 두렵고 전화벨 소리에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누군가가 돈 이야기를 꺼낼까봐 대화를 피하고 싶은 조용한 부끄러움이 있죠. 밤은 더 이상 쉼이 아니고 걱정으로 가득 찬 긴 새벽이 됩니다. 몸은 누워있지만 머리는 멈추지 않아요. 이번 달은 괜찮을까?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지? 이런 생각들이 끊임없이 울려 퍼지죠. 더 안타까운 건 이 고통을 아무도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이 모든 것을 혼자 감당하고 있다는 사실에 지쳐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잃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잊으신 건 아닐까? 응답은 오지 않고 하늘은 조용하기만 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아직 모를 수도 있는 건 이 무게가 단지 재정적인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건 영적인 문제이기도 합니다. 모든 빚은 보이지 않는 막힘입니다. 당신을 묶고 제한하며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고 꿈을 멈추게 하고 생존에만 머물게 만듭니다. 진정한 삶이 아닌. 그리고 이 막힘이 클수록 결핍은 더 커져만 갑니다. 하지만 오늘 뭔가 달라질 겁니다. 오늘 당신은 새로운 페이지를 여는 법을 배우게 될 거예요. 믿음을 담은 단순한 행동 하나로 새로운 현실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이 희망으로, 불안이 평안으로 바뀌고, 돈이 고통의 근원이 아니라 목적을 위한 도구가 되는 삶으로. 하지만 그 전에 더 깊은 진실을 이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문제는 결코 돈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돈은 단지 증상일 뿐이에요. 진짜 문제는 영적인 것입니다.
우리는 자연적인 방법으로 초자연적인 문제를 해결하려 하고 있었던 거죠. 아마 당신은 이미 많은 시도를 해보셨을 겁니다. 분할 상환, 대출, 부업, 물건 판매, 지출 절감. 그런데도 여전히 부족하다고 느껴지죠. 마치 구멍난 양동이에 물을 붓는 것처럼 아무리 노력해도 허전함만 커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결국 사람들은 포기하게 됩니다. 노력이 부족한 탓이라고 생각하니까요. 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문제는 근원과의 단절입니다. 진짜 공급은 단순히 당신의 노동에서 오는 게 아니라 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당신의 노력은 분명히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당신을 진짜로 지탱해주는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에 부어주시는 축복입니다. 그 축복 없이는 당신은 그저 같은 자리를 돌고 또 돌 뿐이에요. 하나님은 당신이 은행 이메일을 열 때 두려움에 떨며 살도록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채권자의 전화를 부끄러워하고 인생이 그저 청구서를 갚는 일로만 여겨지게 하기 위해 당신을 만드신 게 아닙니다. 당신은 단순히 살아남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목적을 가지고 평안과 존엄을 누리며 살도록 창조된 존재입니다. 그리고 하늘은 당신을 돌보는 무한한 공급의 근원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나는 단순한 메시지가 아닌 하나의 초대를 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재정 여정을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계시입니다. 성경 속에 숨겨져 있지만 엄청난 능력을 지닌 진리입니다. 한 구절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인생의 모든 단계를 거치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눈으로 목격한 사람이 남긴 영적 선포입니다. 이 말씀은 공허한 약속이 아니라 영원을 관통하며 울려 퍼지는 살아있는 증언입니다. 주님을 신뢰하는 자는 결코 버려지지 않는다는 선언입니다. 내가 젊었을 때도 있었고 늙었을 때도 있었지만 의인이 버림받는 것을 보지 못했고 그의 자손이 걸식하는 것을 본 적이 없다. 이것이 바로 시편 37편 25절입니다. 이 구절은 그냥 위로의 문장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서명하신 영적 계약입니다. 하나의 열쇠이며 당신의 정체성을 선포하는 선언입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상기시켜줍니다. 의인, 하나님의 자녀, 약속의 상속자. 그리고 당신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도 기억하게 합니다. 공급하시고 버리지 않으시며 작은 부분까지도 돌보시는 아버지, 이 말씀을 믿음으로 활성화할 때 당신은 실제로 당신 인생 위에 던져진 모든 결핍의 선고를 취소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영적인 세계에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기 의인은 버림받지 않는다. 여기에는 부족함이 없다. 여기에는 하늘의 공급이 임한다. 그래서 이 말씀은 단순히 감동적으로 듣고 끝나는 것이 되어선 안 됩니다. 이 말씀은 행동이 되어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태도로 나타나야 합니다. 기록되고 보관되고 선포되어야 할 믿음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을 쓸 때 단순히 종이에 단어를 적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제단을 쌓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늘이 땅을 만나는 장소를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당신에게 그 방법을 알려줄 것입니다. 이 구절을 어떻게 영적인 활성화의 포인트로 만드는지를. 왜냐하면 믿음이 움직이면 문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당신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물리적인 세계에서 빚은 단지 마이너스 숫자, 만기일이 지난 고지서, 불쾌한 전화, 혹은 뜻밖의 청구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영적인 차원에서는 훨씬 더 깊은 것을 의미합니다. 빚은 속박을 상징합니다. 각각의 미납된 재정적 의무는 당신의 발을 묶고 당신의 걸음을 멈추게 하며 당신의 꿈에서 숨결을 앗아가는 보이지 않는 사슬과 같습니다. 빚은 희망을 소모시키고 침묵 속의 거짓말을 강화합니다. 당신이 혼자라는 거, 버려졌다는 거. 하지만 이제 반대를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평안이 은행 장에 좌우되지 않는 삶, 떴 청구서를 갚았는지 아닌지가 당신의 마음의 안정이 되지 않는 삶. 당신이 가진 것이 아니라 당신을 지탱하시는 분으로 인해 평안을 누리는 삶. 바로 이것이 시편 37편 25절이 선언하는 진리입니다. 빚의 무게와는 정반대의 현실입니다. 빚이 당신을 묶는다면 이 말씀은 당신을 자유케 합니다. 날카로운 칼처럼 당신 인생 위에 던져진 모든 결핍의 선포를 끊어냅니다. 이 말씀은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을 신뢰하는 자를 절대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 하나님의 정의 속에서 걷는 자는 어려움을 겪을 수는 있어도 절대 잊히지 않고 절대 외면당하지 않으며 절대 공급을 구걸하지 않습니다. 하늘은 당신 이야기의 모든 세부 사항을 알고 계시고 필요가 생기기 전부터 이미 그 모든 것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이 말씀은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은 정체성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단순한 상황에 대한 설명이 아니라 당신의 영적 위치를 말해줍니다. 당신은 시스템 안의 숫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시장, 카드사, 은행, 수수료, 신용등급의 포로가 아닙니다. 당신은 자녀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아버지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자녀라면 당신은 상속자입니다. 약속의 상속자, 공급의 상속자, 평안의 상속자입니다. 그리고 모든 영적 유산은 외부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모든 진짜 변화는 내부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단순한 감성적인 읽기에서 그쳐서는 안 됩니다. 이 말씀은 활성화되어야 합니다. 말의 영역을 넘어서 행동의 차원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방법이 있습니다. 쓰기 던 맞습니다.
이 구절을 당신의 손으로 직접 쓰는 것은 하나의 영적 행위입니다. 너무 단순해 보이나요? 바로 그 단순함 속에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의도를 담아 쓰고 그 말에 마음을 연결할 때 글자는 씨앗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뿌려진 씨앗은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쓰는 것은 단순히 따라 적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에 새기는 것이며 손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미 마음속에 믿어진 것을 당신이 시편 37편 25절을 하얀 종이에 푸른 펜으로 적을 때 당신은 영적으로 새로운 시작을 그려나가는 것입니다. 그 종이는 깨끗한 기반을 의미하며 새로운 이야기를 담기 위한 준비된 공간입니다. 파란색 펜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늘의 임재를 상징하며 적히는 각 글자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약속으로 기록됩니다. 그리고 그 종이를 경외심으로 접어 지갑 안에 넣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단순한 종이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활성화 포인트가 됩니다. 지금까지 지갑은 걱정의 장소였습니다. 청구서, 카드, 빚, 계산서가 자리하던 곳. 하지만 이 순간부터 지갑은 바뀝니다. 그곳은 제단이 됩니다. 공급의 제단 약속이 거하는 장소, 믿음이 쉬는 공간, 하나님의 임재가 다스리는 영역으로 변합니다. 그때부터 3일간의 영적 사이클이 시작됩니다. 이 3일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내면과 초자연적인 변화의 단계를 의미합니다. 첫째 날, 모든 것이 내어 맡김으로 시작됩니다. 이날 당신은 선언합니다. 나는 더 이상 빚의 노예가 아니다. 나는 두려움, 절망, 버려졌다는 감정에 이끌리지 않는다. 지금부터 나의 재정 현실을 절대 실패하지 않으시는 분의 손에 맡긴다. 이날은 당신이 짐을 내려놓고 신뢰의 제단 위에 올리는 날입니다. 이날은 구하지 않고 애원하지 않고 단지 맡기는 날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끈질김이 아니라 항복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날은 변화의 날입니다. 아직 외적인 변화는 없을 수 있지만 내면에서 뭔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가벼워짐을 느낍니다. 두려움은 예전만큼 지배하지 않고 불안은 힘을 잃습니다. 공기가 더 맑게 느껴지고 아직 아무것도 보이지 않더라도 무언가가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영적 세계에서 모든 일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되어 보이는 곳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이날은 하늘의 톱니바퀴들이 돌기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당신에게 빚을 진 사람이 떠올라 갚을 생각을 하게 되고 닫혀있던 문들이 삐걱이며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잊혔던 기회가 다시 눈앞에 나타납니다. 의심으로 가득 찼던 공간에 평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셋째 날, 바로 현현의 날입니다. 보이지 않던 것이 현실이 되는 날, 무언가 일어납니다. 소식, 전화, 뜻밖의 메시지. 잊혀졌던 돈이 풀리고 닫혔던 문이 열리며 무거웠던 짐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당신은 깨닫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다. 이건 믿음으로 활성화된 말씀이 성취된 것이다. 하늘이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수확의 때가 왔다. 막혔던 흐름이 다시 열리고 불가능해 보였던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한 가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믿음의 실천에서. 그래서 나는 지금 당신에게 초대합니다. 단지 듣는 자가 아니라 참여하는 자가 되기를. 영적 세계에 당신의 믿음을 선포하세요. 하늘이 당신의 목소리를 듣게 하세요. 만약 당신이 앞으로 3일간 이 영적 활성화의 사이클을 경험하길 원한다면 지금 당장 댓글에 이렇게 쓰세요. 3일 안에 내 재정의 삶에 하나님의 움직이심을 보게 될 것이다. 이 선언은 단순한 댓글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의 선지적 행위입니다. 수백, 수천 명이 같은 믿음으로 하나 되어 선포할 때 하늘은 능력으로 응답합니다. 왜냐하면 두세 사람이 땅에서 합의하면 하늘에서 기적이 풀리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지금 선포하는 그 말이 앞으로 당신이 살아가게 될 현실이 될 것입니다. 이제 지금까지 들은 모든 말씀을 행동으로 바꿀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선지적 행동입니다. 작고 단순한 행위일지라도 영적으로는 매우 깊고 강력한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움직일 때 하늘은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하얀 종이 한 장. 단순하고 깨끗한 종이 흰색은 순결, 새로운 시작, 새로운 사이클을 상징합니다. 이것은 당신이 과거를 내려놓고 하나님과 함께 새로운 이야기를 쓰겠다는 선언입니다. 몇 번을 시도하다 실패했든 오늘 이 종이는 당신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다는 증거입니다. 인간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둘째, 파란색 펜. 영적 상징에서 파란색은 신실함을 의미합니다. 하늘의 색, 언약의 색, 하나님의 지속적인 임재를 상징합니다. 파란 펜으로 적는 것은 다음과 같은 믿음의 선포입니다. 나는 거짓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상황이 불확실해도 항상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이 글을 씁니다. 셋째, 직접 손으로 쓰는 행동. 작은 디테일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손으로 직접 쓰는 것은 마음, 정신, 영을 연결하는 통로입니다.
손으로 적는 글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영혼의 고백이 됩니다. 그 어떤 자동화된 작업도 줄 수 없는 집중과 의도를 필요로 합니다. 당신이 이 구절을 쓸 때 그것은 종이 위의 약속일 뿐만 아니라 당신 안에 새겨지는 영적 언약입니다. 쓰는 각 글자는 초자연적인 세계에 심겨지는 믿음의 씨앗이 됩니다. 이제 적으세요. 내가 젊었을 때에도 이제 늙었을 때에도 의인이 버림받는 것을 본 적이 없고 그의 자손이 걸식하는 것을 본 적이 없다. 시편 37편 25절. 천천히 깊이 호흡하며 적으세요. 각 단어의 무게와 능력을 느껴보세요. 이건 단순한 문구가 아니라 하늘과의 언약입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지금 당신은 땅과 하늘 사이의 약속을 맺고 있는 중입니다. 다 적었다면 이제 종이를 경건한 마음으로 세 번 접으세요. 첫 번째 접음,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의 창조주, 당신의 삶의 모든 세부 사항까지 돌보시는 분을 상징합니다. 두 번째 접음, 예수 그리스도, 당신의 모든 영적 빚을 갚기 위해 십자가에서 값을 치르신 분을 상징합니다. 세 번째 접음, 성령님, 당신을 인도하고 위로하며 하나님의 약속으로 이끄시는 분을 상징합니다. 이제 종이를 잠시 손에 쥐고 선포하세요. 오늘부터 나의 공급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이 순간 당신은 통제를 내려놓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결코 실패하지 않으시는 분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 다음 종이를 당신의 지갑 안에 넣으세요. 이건 단순한 상징이 아닙니다. 지갑은 영적으로 공급의 자리를 의미합니다. 노동의 열매가 담기는 곳, 하나님의 응답이 나타나는 접촉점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지갑은 믿음과 하늘의 공급이 만나는 제단이 됩니다. 여기서부터 당신의 3일간의 영적 헌신이 시작됩니다. 각 날은 서로 다른 영적 자세를 요구하며 그 모든 자세는 하나님의 약속이 온전히 성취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열쇠들입니다. 첫째 날, 감사의 자세. 아직 아무 일도 보이지 않아도 상황이 전혀 변하지 않은 것처럼 보여도 당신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것입니다. 감사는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입니다. 보기도 전에 감사하는 자는 이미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인정하는 자입니다. 당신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아직 아무 변화도 없어요. 하지만 나는 말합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당신 안에서. 감사의 선포는 의심의 벽을 깨뜨립니다. 그러므로 오늘 수시로 이렇게 선포하세요. 감사합니다, 주님. 나는 이미 주의 기적이 시작된 것을 믿습니다. 둘째 날, 말의 경계. 이 날은 당신의 입술을 지키는 날입니다. 아무것도 안 바뀐다. 더는 못 버티겠어. 돈이 또 사라졌어. 이건 안 될 거야.
이런 말들은 약속이 피어나기도 전에 그것을 질식시키는 영적 잡초와 같습니다. 그 대신 이렇게 선언하세요. 여호와는 나의 공급자이시다. 하늘은 이미 움직이고 있다. 하늘의 공급이 나를 향해 오고 있다. 당신의 머리가 저항할지라도, 현실이 의심하게 할지라도 믿음으로 말하세요. 왜냐하면 당신이 말하는 것이 곧 당신이 창조하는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셋째 날, 나타남의 날이날 아침, 일어나면서 이렇게 선포하세요. 나는 내 재정의 완전한 회복을 예언한다. 믿음으로 당신의 지갑에 손을 얹으세요. 그 안에 있는 종이를 기억하세요. 그것은 부적이 아닙니다. 당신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증거입니다. 이날, 징조들을 주의 깊게 살피세요. 그 징조는 이렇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서 오는 전화나 문자, 잊고 있던 돈이 입금되는 일, 오랫동안 막혀있던 문이 열리는 일기회가 다시 나타나는 일작은 변화일 수도 큰 기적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하나님이 응답하시기 시작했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이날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만약 지금 이 말씀이 당신 마음 깊은 곳을 건드렸다면, 무언가가 안에서 바뀌고 있다는 것을 느낀다면 지금 댓글에 이렇게 쓰세요. 나는 이미 하나님이 약속하신 변화를 살고 있습니다. 미루지 마세요. 더 믿음으로 확신으로 쓰세요. 이 선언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영적 법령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하늘을 향해 법령을 선포할 때 하늘은 그것에 응답합니다. 이것은 정확한 시간에 정확한 땅에 심겨진 씨앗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 씨앗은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이제 다가올 일을 시각화해 보세요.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지갑을 여는데 더 이상 가슴이 조여오지 않습니다. 두려움은 사라지고 불안은 사라졌습니다. 그 안에는 단지 성경 구절이 적힌 종이 한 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당신 인생의 그 영역에 들어오셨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이 고지서를 바라보는데 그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해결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침엔 평안함으로 일어나고 일할 때는 가벼운 마음으로 일하며 밤에는 평온하게 잠듭니다. 사이클이 바뀌었습니다. 누군가가 이렇게 메시지를 보냅니다. 당신에게 빚졌던 돈을 준비했어요. 어디로 보내면 될까요? 잊고 있던 돈이 풀려 나옵니다. 닫혔던 문이 열립니다. 집안에 평화가 가득합니다. 냉장고는 가득 찼고 자녀들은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존엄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확신합니다. 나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다. 이 싸움의 선두에 이제 하나님이 계신다. 이것은 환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믿음의 시각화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보는 자는 그 믿음대로 현실을 이끌어냅니다. 왜냐하면 영적 세계는 당신의 기대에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믿을 때 하늘과 땅이 움직입니다. 선포할 때 능력이 풀어집니다.
그러니 계속 흔들림 없이 나아가세요. 이 3일간 마음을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논쟁을 피하고 불평을 멀리하고 두려움을 거절하세요. 하나님은 소란 속에서 일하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침묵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당신이 신뢰하기만 한다면 당신은 곧 알게 될 것입니다. 불가능이라는 단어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는 그저 작은 디테일일 뿐이라는 사실을 하늘의 시각에서 본 가번영, 판롱 하는 돈을 많이 가지는 것 이상입니다. 돈은 도구이며 자원일 뿐입니다. 진짜 번영은 평안 가운데 사는 것, 양심이 맑은 상태, 마음에 쉼이 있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삶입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불안이 짓누르지 않고 가족과 함께 식탁에 앉아도 돈이 부족하다는 조용한 고통이 없으며 내일을 두려워하지 않고 잠자리에 드는 삶. 이것이 하나님이 당신의 삶에 부으시길 원하시는 번영입니다. 외면이 아니라 내면에서 시작되는 번영. 그 번영은 시간이 지나며 외적인 현실로 드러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번영을 많이 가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진짜 번영은 하나님 외에 아무것도 의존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 어떤 고용주도, 월급도, 계약도, 정부도 당신의 공급원이 아닙니다. 당신의 진짜 공급원은 하늘입니다. 모든 세부를 돌보시는 아버지이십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이해하는 순간 당신의 마음이 변화됩니다. 마음이 바뀌면 당신을 둘러싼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합니다.